네.
바뀌었죠? 아, 다리우스를 보여다는 정말 네.
아, 미드루시안. 네.
미드루시안이 나왔습니다. 미드루시안. 근데 사실 이번 대회에서 루시안의 정글은 괜찮았지만 정글이 아니라 원딜은 괜찮았지만 네, 말씀드리는 순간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양팀 다시 진영을 바꿔서 시작을 하겠고요. GSIA가 blue, 들어와봐가 red입니다. 들어와봐가 일단 첫 경기를 빼앗아 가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한타
이건 맞아요. <laughs> 오리아나, 아, 또 러브샷이 났네요.
어허, 첫 번째 경기와 정글에서
네. 밑에서? 네. 그레이브즈 풀 플래시가 빠졌죠?
어허, 여기서 자, 근데
이거, 루시안이 조금 위험한 걸로 보이는데요.
루시안 위험한데요?
어허, 루시안 위험해요.
일단 플래시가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정글 어허!
오히려 그레이브즈를?
그레이브즈
라칸,
라칸이 왔고요.
여기서 라칸이 왔어요. 자, 그리고 자, 정글이 루시안 잡았습니다.
맞지만, 라칸 플래시까지 사용, 루시안 됩니다.
됩니다.
미스포춘 빠졌어요.
와하! 자, 그리고 일단 일단은 그래도
이거 마오카이가? 하지만 그레이브즈를 잡아줬고요.
그레이브 잡았고요.
네. 오, bottom 합류, 이거 마오카이도?
개인까지 왔어요.
네, 마오카이도 점멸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허,
아, 미스포춘이 점멸.
그 split 운영을 하게 될 것 같고,
자, 오.
자, 여기서
네, 베인이 혼자 저렇게 앞에 있는 거를 아무 견제도 하지 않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아쉽네요.
네.
우리 손으로 해결할 수는 없다.
<laughs> 모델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된다.
지금 계속 때리는데요.
약간, 네.
아,
데미장식
근데
네, 들어갔고요.
들어갔고요.
점멸이 있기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요!
자,
보는데,
궁극기? 이거 약간 솔킬각을,
어허. 자, 루시안이
루시안이?
루시안 점멸 없거든요? 를 무조건 시도하겠죠?
그리고
오히려 먹겠는데요?
많이 오는데요?
먹겠는데? 아!
킬 먹었고요.
그리고 자, 일단은
먹었지만, 네, 이거, 근데 본인이 뭘 할 수 없죠?
그레이브즈는 죽었습니다.
없어요.
네. 세트가,
세트가 와요.
왔어요. 와, 세트가 여기서
네, 정말 시도하는데, 정말의 이 활용이,
그리고 자, 마오카이까지 잡았습니다.
마오카이까지 잡아냅니다.
정말 이거 와.
솔로랭크에서도 조금, 오히려, 이거 T각을 봤죠?
루시안이 들어오는데요?
T각을 봤죠?
자, 그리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었네요.
탈진? 에코가 뒤
아하, 그렇죠. 아, 이거는 분명히
에코, 오!
노리나요?
그렇죠.
네.
노려야죠. 근데, 아, 라칸투.
라칸 궁?
이거는
네, 잡은 것
잡아야죠.
잡았죠?
같죠?
네,
네, 아.
네.
잡았습니다. 베인이 일단 하면 일단은 저희가 봤을 때 들어와봐는 bottom을 좀 선택을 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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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서 또 났어요.
또 땄네요?
솔킬! 그리고 그레이브즈가 mid에 전령을 푸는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오, 궁극기?
잡았, 아, 잡았어요!
궁극기 없거든요? 아! 정말
정말 이인표 선수가 다시 뭔가 돌아온 듯한 표정이 되고요.
네. 그렇죠. 내가 돌아왔다.
네, 내가 돌아왔다.
그레이브즈의 대사거든요. <laughs> 내가 돌아왔다.
아하, 네, 시간
루시안이?
오히려, 와!
오리아나!
와, 유영선 선수 2대1인데.
오리아나.
인기가 없긴 한데,
루시안이 좀 깊거든요? 그레이브즈도 왔어요?
아, 왔어요.
이거는 잡혔죠?
아, 이거는 다리게.
네.
오호.
오히려 그레이브즈를,
지금 또 쌌나요? 16분?
근데 오른이 없고, 그래서 이니시가 걸렸죠?
오리아나?
와!
아, 충격파까지, 오른까지 죽죠?
여기서! 와! 자, 그렇게 되면 오른이 뿔을
오른이 후를 못 쓰고, 아!
더블 킬.
이렇게 되면 용을 쉽게 먹을 수 있는.
네.
위압감이 들어요.
네, 사실 이하승 선수가 이 4강전에 그 복부는 어허,
<laughs> 이거 루시안 살짝, 이거, 앞대시는, 네,
위험한데요?
아,
앞대시는 너무,
그리고 지금 근데 마오카이가 내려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의미가 없을 것으로 보이죠.
네, 네, 없죠.
이거는 그냥 bottom 밀어내고 세트 다시 보내요.
네, 오, 세트 텔레포트까지 타면서,
왔어요. 자, 이러면은 지금 또다시 bottom을 일단 밀었습니다.
네,
미스포춘?
자, 그리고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들어가요.
라칸 이니시, 라칸 이니시,
라칸 이니시?
라카니시.
오, 와!
아, 그리고 마오카이까지 들어갑니다.
마오카이까지 잡아냅니다.
잡아냅니다.
오른?
오른을, 어허, 여기서
오른 노리나요? 떴고요.
떴고요.
베인이
자, 그리고
점멸을 사용하는 모습이죠.
일단 점멸은 뺐습니다.
네, 오, 베인이 원딜이라서 오른이, 루시안이?
오호, 루시안 세트를? 이거는 또 어떤 상황인가요?
루시안이! 이영선 선수, 여기서 에코가, 오른 궁극기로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그리고 자, 맞았어요. 자, 그리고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자, 그리고 마오카이,
마오카이고? 자, 근데 베인이
마오카이가 죽었고요.
베인이, 자, 마오카이
딜해요.
일단 오리아나 잡아냈고요.
갔고요.
베인이 딜해요.
에코가 궁을 사용했어요, 일단.
자,
근데 베인이 딜해요.
아, 오른, 아!
오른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세트가 잘리긴 했지만,
네.
자, 한 번 더 갈 수도
네.
그렇죠.
있어요. 지금 베인이 부르면서 앞으로 부르면서 딜할 수 있는 환경이 나왔고,
네. 오, 세트가 아직 세트가 없거든요.
궁을 먼저 많이 맞았어요.
자, 여기서,
강복,
쉴드?
오호, 자, 오히려, 자,
오히려 데미지
자, 일단 1대1 교환이
네, 일단 교환을 한 상태.
했고요.
됐고요.
자, 타가 들어갈 확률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트가 없으면, 그렇죠. 지금 간 보고 있죠. 오른 뿌 가겠죠.
또, 네.
에코 들어가고,
자, 용까지 이거 먹나요?
뒤쪽에서 에코가
일단 그레이브즈를
여기서? 자, 근데,
잡아냈고요.
여기서,
여기서, 이거, 일단, 일단
어허!
빨간색 재워 먹었고요.
에코가 용을 먹었고요.
자, 그런데,
그런데 베인이
그런데, 세트 텔 타고 와요.
자, 마오카이까지. 아,
더블 킬.
네.
일단 용을 뺏기긴 했지만, 근데 미는
네.
2차까지 가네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네.
지금 루시안.
땡겼어요.
루시안이 이렇게 실패.
아, 너무 앞으로 나와 있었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세트랑 라칸이 앞에서 그냥 정신없이 하니까
마오카이? 이거 실수.
마오카이. 아하.
네. 마오카이 궁극기가 빠졌다는 건, 에코가 들어가죠?
옆구리?
자,
이거, 아, 근데, 네, 미스포춘이 궁을,
아, 근데 베인이
그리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베인이 밀고 들어가면,
베인이,
딜해요.
아, 세트가, 데미지
그리고 마오카이까지, 세트가 나왔어요.
벌써
그리고, 네, 이제는 에코가 다시 돌아가야죠.
루시안까지. 네, 이거 밀고 들어가죠?
네, 에코는,
네, 올라갑니다.
마오카이를 그냥 버렸어야 됐는데,
자, 에코까지 들어가나요? 일단은, 에코는 아무래도, 오른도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일단 억제기.
이거 더 가는데요?
어허! 자, 빨리 끝내겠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어허! 자, 이렇게 되면은 안 먹고 그냥
바론 안 먹고 그냥 가네요.
오른 일단 뽕 돌지만, 이거 뭐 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저기서 자, 이제 과연 네,
네. 라칸이 들어갔고, 에코가 뭘 해보나요? 할 수 있나요?
네.
해보나요? 해보나요?
넥서스 치고 있는데요?
자, 치고 있습니다.
아, 미스포춘이 이거 어떻게 피드?
자, 넥서스.
아, 하지만 충격파 대박! 아, 이거는 아니세요?
잠깐만! 그리고 사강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취재!
아, 제제. 아,
네, 그렇습니다. 허허, 우리 하나가 정말 미친 활약이었습니다.
오리아나가.
저 오리아나도 오리아나인데 세트가 딜을 저렇게 넣는다는 건 대단하다고.